임대인 임차인의 분쟁 조정 제도에 대하여.
안녕하세요. 오늘은 임대차 분쟁 조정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임대차 분쟁 조정위원회를 만들어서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분쟁을 빠른 시일 안에 저렴한 비용으로 그리고 편리한 신청에 의해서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제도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임대인과 임차인의 분쟁은 어떤 분쟁이 있을까요? 차임의 증액이나 감액에 대한 문제, 계약 기간에 관한 문제, 수선 유지 의무에 관한 문제, 계약 기간의 만료와 보증금, 권리금에 관한 문제 등등 모든 임대인, 임차인 간에 발생될 수 있는 모든 분쟁을 어, 말씀드리는 건데요. 그러면 분쟁이 발생이 돼서 분쟁 신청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임대인과 임차인 중 아무나 신청이 가능한데요. 한국부동산원의 분쟁조정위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시거나 방문 예약을 예약을 하셔서 방문 신청을 하시게 되면 되는데요. 신청을 하시게 되면 분쟁조정위원회에서 나 아닌 피신청인에게 이 분쟁조정에 참석을 할 것인지의 여부를 물어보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이때 피신청인이 분쟁조정에 참석을 해서 분쟁을 해결하겠다라는 의지를 표현하면 계속 진행이 되는 거고요. 참석을 하지 않겠다라고 거부의사를 밝히면 이 내용은 각하가 되는 것이에요. 각하가 되는 내용 중에는 분쟁 조정 중에 뭐 소송을 제기한다거나 아니면 분쟁 조정 대상이 아닌 경우에는 각하를 시키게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각하가 되지 않고 진행이 되면 전문가들로 구성된 실사단이 현장에 나와서 현장 방문 조사와 현장 대면 조사를 벌여서 보고서를 작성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보고서를 작성하면 그 보고서에 의해서 분쟁조정위원회가 소집이 되고 신청인과 피신청인에게 분쟁조정위원회가 개최되니 참석할 것을 요구하게 돼요. 그래서 참석을 하게 되면 분쟁조정이 시작되는데 이 기간 동안에 임차인과 임대인 간의 상호 합의에 의해서 해결이 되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 분쟁 조정안을 만들어서 임차인과 임대인이 여기 합의를 보게 만들어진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임대인과 임차인의 조정이나 합의가 되면 되지만 그렇지 않게 되면 분쟁조정위원회의 의결에 따라서 조정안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 조정안을 신청인과 피신청인, 임대인과 임차인에게 각각 통지를 하게 돼요. 그러면 통지를 받아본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이 조정안에 대해서 시행을 할 것인지 이행하지 않을 것인지에 대한 답변을 서면으로 하게 되어 있는데요. 십사 일 이내에 서면 답변을 하지 않게 되면 이 조정안은 무효가 되는 거고요. 조정안대로 이행을 하겠다라고 서면 회신을 하게 되면 이 조정이 끝나는 것이에요. 이렇게 조정 신청하면서부터서 조정이 마무리되기까지 육십 일이면 간단하게 해결이 되는데요. 불가피한 경우에는 삼십 일에 한해서 연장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수수료도 국가유공자, 뭐 소액 임차인 등은 무료로 해주게 되고요. 일억 원 이하는 만 원, 십억 원 이상은 십만 원으로 비교적 저렴한 편이죠. 그리고 아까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 신청도 가능하다고 그랬죠. 어, 신청에 편리함도 있어요. 만약에 이 문제를 가지고 법원으로 소송을 가게 된다면 비용도 만만치 않고 거기에 들어가는 시간도 굉장히 길게 걸리거든요. 이런 문제 법원으로 가지 마시고 분쟁 조정 제도를 통해서 해결하시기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올려봤는데요. 분쟁 조정 제도의 신청에 앞서서 한국부동산원의 분쟁조정위원회에 상담전화로 상담을 하시게 되면 신청을 하지 않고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다든지 아니면 분쟁조정 신청하는 절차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린다 그럽니다. 여러분, 임대인과 임차인 간에 분쟁이 없는 계약이 만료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한데요. 만약에 분쟁이 발생된다면 소송으로 가지 마시고 분쟁조정위원회 분쟁조정제도 꼭 이용해 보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